어, 베이비싹이랑 양, 양배추, 양파, 그 다음에 파프리카, 어, 까망베르 치즈, 빵, 어, 그 다음에 아보카도, 머스타드 소스, 달걀 이렇게 해볼게요. 네, 아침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늘도 어저께랑 맛이 비슷해요. 허니머스터드를 좀 뺐거든요. 왜냐면 어, 지금 들어간 까망베르 치즈가 좀 짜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허니머스타드까지 하면 더 짤 것 같아서 뺐는데,
허니머스, 아니 허니머스타드래. 머스타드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어, 제가 아침에 이렇게 샌드위치를 먹는 이유는 우선 아침에는 제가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운동 공복 시간이 좀 있어서 운동 끝난 뒤에 제가 다른 걸로 많이 먹느니 야채로 많이 먹는 방법이 샌드위치라 만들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음, 집에 있는 야채로 아보카도만 샀어요. 아보카도가 세일하더라고요. 천육백오십 원?
그래서 얼른 샀거든요. 근데 하도 아보카도가 복불복이라 요즘 사기가 겁나는데 사서 저는 잘 요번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전에 상온에다 좀 너무 오래 뒀더니 너무 후숙이 많이 된 건지 갑자기 후숙된 건지, 그래서 사갖고 와서 웬만하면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얼른 저 이거 잘 먹었습니다. 오늘 아침 음, 귤도 먹고 또 차가 너무 오늘 따뜻하니 좋은 것 같아요. 어, 얼른 나갔다가 강아지랑 산책하고 또 와서 점심 먹을게요. 어, 점심은 점심 아보카도, 김가루, 상추, 그 다음에 여기 소고기, 그 다음에 두부, 어, 버섯 구운 거, 그 다음에 양파 초절임 이렇게 먹어볼게요. 누구세요? 누구야?